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negative number끼리의 adding, 더하기, subtracting, 빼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책에서 이런 방법을 소개하고 있어요. To work out minus five plus minus three 하려면 수직선을 이제 이용할 거예요. On a number line. 근데 어디서 시작을 하냐면 start at zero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 계산을 하기 위해서요. 우리는 여기 있는 이 계산을 하기 위해서 number line에서, number line에서 제로에서 시작하는 것을 이 머릿속에 그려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그림에 일단 오른쪽 그림에 보면 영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 화살표가 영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 마이너스 오 왼쪽으로 다섯 칸 일단 가고 여기에서 왼쪽으로 다섯 칸 이렇게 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서 마이너스 삼를 더하래요. 그래서 왼쪽으로 세 칸을 더 갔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팔에 도착을 하게 되죠. 어디에서 시작해서 영에서 마이너스 오 하니까 왼쪽으로 다섯 칸, 마이너스 삼 또 하니까 왼쪽으로 세 칸을 더 왔다. 그래서 마이너스 팔에 도착을 했다. 그래서 수직선에서 볼 수 있듯이 이 계산의 결과물은 마이너스 팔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기죠? 선생님 더하기라면서요. 더하기인데 왜 왼쪽으로 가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우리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앞에 생각했던 그 온도, temperature가 going up 하고 going down 하는 것에 대해서 그걸로, 그거에 빗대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 차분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이것을요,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선생님 추, 추천하는 방법은 물이, 물이 있다고 칩시다. 물의 온도가 영하 오 도예요. 근데 거기다가 찬 기운을 삼만큼 거기에 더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 찬 기운을 더한다는 건요, 결국 뭐와 같아요? 차가워진다는 거거든요. 영하 오 도였는데 차가운, 차가운 기운 세 개만큼을 더했다. 즉, 삼 도만큼 더 차가워졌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하 팔 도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이해가 편할 겁니다. 우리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To work out minus three minus minus five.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책에서 이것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You want the difference between minus five and minus three. minus five랑 minus three 사이, 사이의 difference를 원하면, 네가 원하면 이거 하면 알 수 있대요. 자, 그러면 우리 difference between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수직선상에서 두 수 사이의 차이, 즉 두 수 사이의 거리를 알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돼 라는 이야기거든요.
한번 볼게요. 일단 결과물을 봅시다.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오를 뺐더니 이가 나와요. 이것은 difference between blah blah, 이걸 두, 사, 두 수 사이의 차이를 의미하게 되는 거죠. 몇 칸이래요? 두 칸이래요. 오른쪽 그림 볼까요? 수직선상에서 실제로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삼은 한 칸, 두 칸, 두 칸의 차이를 가져요. 빼면 거리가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이미 배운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거예요. 두 수 사이의 차이를 알고 싶으면요. 차이요, 차이, difference. 두 수 사이의 차이를 알고 싶으면요. 두 수 사이의 차라고 우리 한국에서는 표현을 합니다. 두 수 사이의 차를 알고 싶으면 큰 수에서요, 작은 수를 빼면 돼요. 그러면은 차가 나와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차가 나와요. 그럼 다시 이거 이 식으로 돌아가 볼게요. 이 식은 실제로 큰 수 마이너스 삼에서 작은 수 마이너스 오를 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이, 이라는 차이가 나오는 거죠. 실제로 그것은 이 수직선상에서 볼 수 있듯이 두 수 사이에는 두 칸의 차이가 있습니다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요거 중요합니다. 요것은 이제 두 수 사이의 대소관계를 파악할 때도 아주 중요한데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차이가, 차이를 구할 수 있다. 즉, 몇 칸 떨어져 있는지를 구할 수 있다. 이것을 좀 더 확장시키면 두 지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다. 뭐 이런 여기까지 확장을 시켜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잘 기억을 해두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지금 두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이너스 육, 이와 마이너스 육이 있죠. 이 단원의 주제 자체는 adding과 subtracting이기 때문에 두 개를 모두 다 보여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adding을 먼저 해봅시다. 아까 얘기했듯이 물의 온도로 한번 비유해서 빗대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물이 온도가 이 도씨였습니다. 근데 거기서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거기서 찬 기운 육만큼을 더하는 거예요. 여러분, 찬 기운을 더하면요, 결국요, 추워지고요, 차가워져요. 물의 온도가 이 도였는데 거기서 찬 쪽으로 가는 거예요. 몇 칸만큼? 여섯 칸만큼. 그래서 마이너스 사 도가 된다라는 거고요. 이 수직선상에서 보여주는 것은 아까 영에서 시작한다, 수직선에서 영으로 시작하는 것으로 이 두 음수 사이의 덧셈을 두 negative, negative number 사이에 adding을 설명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걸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수직선상에서 실제로 화살표가 영에서 시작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영 더하기 이. 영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을 간 다음에 이건 결국 저기 물 차가워지는 거라 그랬으니까 여섯 칸으로 왼쪽으로 더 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요. 영에서 시작해서 플러스 일을 한 다음에 물이 육 도만큼 차가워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편한 방법대로 이 계산을 이해하면 됩니다. 하지만 선생님 추천하는 것은 그거예요. 물의 온도. 찬 기운을, 찬 기운을 더한다. 즉 이것은 뭐와 같다? 그냥 육 도 C 차가워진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문제 볼게요. 이것은 이에서 마이너스 육을 빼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물 온도로 다시 생각을 해볼게요. 이 도인 물에다가 이 도인 물에서 찬 기운을 빼는 거예요. 여러분, 찬 기운을 빼는 게 무슨 의미예요? 찬 기운을 뺀다는 것은요, 결국 그 물이 따뜻해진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실제로 화살표도 오른쪽으로 하고 있죠. 왜? 물이 따뜻해지니까요. 물이 따뜻해지면 온도가 올라가니까요. 온도를 나타내는 수가 커지니까요. 수가 커진다는 것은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간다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화살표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몇 칸? 여섯 칸요. 됐습니까? 그래서 결과, 결과는 어떻게 된다? 팔이 된다. 이 도씨 물에서 찬 기운을 여섯만큼 빼내가니까 물이 팔 도, 즉 더 더워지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밑에 예제를 풀어보면서 더 해볼게요. 자, 물이 영하 삼 도였는데 이거 그냥 플러스 사니까 사 도 더워졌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몇 도가 되겠어요? 물은 일 도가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문제예요. 삼 도였는데 차가운 기운을 여섯만큼 더했대요. 차가운 기운을, 기운을 더했다는 건 결국 추워진다는 소리고요. 삼 도씨에서 더 내려갔다는 소리예요. 삼 도씨였는데 육 도만큼 물이 더, 물이 더 차가워지면 몇 도가 돼요? 마이너스 삼 도가 되겠죠. 그 다음 물이 영하 오 도였는데 찬 기운을 오만큼 더했다. 찬 기운을 더했다. 추워졌다. 그냥 마이너스 오 도씨였는데 오 도만큼 더 차가워졌다. 뭐 어떻게 돼요? 영하 십 도가 되는 거죠. 영하 이 도였는데 그냥 물이 구 도씨만큼 따뜻해졌다. 칠 도가 되는 거고요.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삼 도였는데 칠 도만큼 차가워졌다. 영하 사 도. 사 도였는데 찬 기운을 일만큼 뺐다. 찬 기운을 뺐다. 더워졌다. 얼마만큼? 일만큼. 그래서 오 도. 이 도였는데 찬 기운을 뺐다. 더워졌다. 얼마만큼? 사 도. 육 도. 영하 오 도였는데 팔 도만큼 차가워졌다. 몇 도예요? 그냥 차가워진 거죠. 영하 십삼 도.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삼 더하기 오, 팔. 영하 삼 도였는데 오 도만큼 따뜻해졌다. 이 도. 삼 도였는데 찬 기운을 오만큼 더했다. 즉 추워졌다. 얼만큼? 오만큼. 삼에서 오만큼 추워지면 몇 도? 마이너스 이 도.
그리고 영하 삼 도였는데 찬 기운을 오만큼 더했다. 즉 오만큼 추워졌다. 몇 도? 마이너스 팔 도. 자, 그 다음이요. 사 도였는데 육 도씨만큼 차가워졌다. 마이너스 이 도. 사 도였는데 찬 기운을 뺐다. 찬 기운을 뺐다. 더워졌다. 얼마만큼? 육 도만큼. 몇 도? 십 도. 영하 사 도였는데 육 도씨만큼 추워졌다. 영하 십 도. 영하 사 도였는데 찬 기운을 뺐다. 얼마만큼? 육만큼. 즉 더워졌다. 얼마만큼? 육만큼. 이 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문제는 뭔가 문제가 길고 막 물음표도 있고 give a reason 설명까지 하래요. For your answer 네가 낸 답에 대해 설명까지 하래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무슨, 무슨 소리인지. 마이너스 삼에서 그러니까 삼 도였는데 차가운 기운을 오 도만큼 뺐습니다. 그래서 추워졌습니다. 마이너스 이. 영하 오 도였는데 삼만큼 따뜻해졌습니다. 마이너스 이. 영하 이 도였는데 찬 거를 더했대요. 즉 더워졌대요. 얼마만큼? 아, 추워졌대요. 얼마만큼? 팔만큼. 마이너스 십. 영하 팔 도였는데 찬 기운을 더했대요. 얼마만큼? 이만큼. 마이너스 십. 풀고 났더니 B에서 묻습니다. If 세모가 세모랑 역세모랑 이 two integers, integer는 정수라 그랬죠? 정수. 소수나 분수가 아니고 정수 일, 이, 삼 아니면 영 아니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과 같은 우리가 지금 이 단원에서 다루고 있는 수들 integer입니다. 만약 이 두 수가 있고 세모, 역세모 두 수가 있고 이게 always true냐, 어, 항상 맞느냐, 세모, 역세모 더한 거랑 역세모, 세모 더한 거랑 그러니까 둘 다 더하기인데 지금 그 두 수의 순서가 바뀌었죠. 이게 항상 같으냐, 이걸 묻고 싶었던 거네요. 이번, 이번 문제는. 자, 여기서 일과 이를 볼게요. 삼과 마이너스 오, 삼과 마이너스 오가 있는데 지금 둘이 순서가 바뀐 상태로 더해주고 있어요. 결과가 같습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똑같네요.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과 마이너스 일을 더해요. 순서만 다르게 더했는데요. 결과물이 어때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똑같죠? 그러면은 이게 항상 true라고 할 수 있겠니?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Yes. 네, 문제 다음이죠. Give a reason. 설명을 하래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는 이제 해봤더니 같은 건 알겠어요. 근데 이제 설명을 하라고 많이 요구를 해요. 실제 학교 시험에서도 설명을 해봐라, explain 해봐라, give a reason 해봐라 라고 할 텐데 당황하지 말고 먼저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게 지금 왜 같을까요?
어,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어요. 이게 한번 선생님이 한번 선생님이 만약 답을 쓴다면 이렇게 쓸 것 같아요. The expressions, 이게 두 개의 식은요. 일 번식과 이 번식, 아니면 이제 삼 번식과 사 번식. The expressions are same. 똑같다. Each of both, 각각은 have different order of movements on the number line. 이거 우리 항상 number line에서 이게 생각을 했으니까요. 이 number line 상에서 movement, order of movements가 다르다. 이것은 상, 오른쪽으로 먼저 세 칸 간 다음에 왼쪽으로 다섯 칸 가고 왼쪽으로 다섯 칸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세 칸 갔는데 movement 자체는 다르다. But 하지만 it doesn't, 이 순서의 변화는 it doesn't make difference. 차이를 만들지 않는다. 수직선상에서 순서가 다르게 움직여도 결국 도착하는 곳은 같다. 이것이죠. 됐죠? 생각보다 답하는 게 간단해요. 아, 물론 이것은 답할 수 있는 것의 예시이긴 하지만 이것도 충분히 답으로서 충분합니다. 이렇게만 말하는 것으로도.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이거 해봐라. 오에서 찬 기운을 뺐어요. 두 개만큼. 찬 기운을 뺐다는 건 더워진다는 소리고요. 칠. 마이너스 이 도였는데 오만큼 찬 기운을 더했, 오만큼 차가워졌다. 마이너스 칠. 영하 사 도였는데 더운 기운, 아, 찬 기운을 뺐다. 즉 더워졌다. 얼만큼? 삼만큼. 마이너스 일. 영하 삼 도였는데 찬 기운을 뺐다. 사만큼. 결국 플러스 사라는 소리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라는 것이죠. 아, 죄송해요. 마이너스 삼인데 사만큼 더해지면 플러스 일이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얘도 뭘 묻고 있네요. 만약 세모랑 역세모랑 이게 두 integer가 있는데 What can you say about 이걸 어- 이거에 대해서, 이 현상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칠이 나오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칠 나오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나오고 이렇게 하면 일이 나오는 이 현상에 대해서 say 말해봐라 한번. 어, 다르긴 다르네. 잠깐만요. 이게 뭐 왜 다르니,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니 이렇게 어렵게 답을 하지 않아도 돼요. 볼게요 한번. 이렇게 했더니 플러스 칠, 이렇게 했더니 마이너스 칠, 이렇게 했더니 마이너스 일, 이렇게 했더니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음, 지금 숫자는 똑같은데 저기 부호가 다르게 나오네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쌤 같으면 이렇게 쓰겠어요. They have same magnitude. 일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번과 사 번. 그 둘, they, they have same, they have the same magnitude. 그 두 식의 결과의 그 숫자의 크기는 똑같다. But, 하지만 one is positive and the other is negative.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다. 그냥 이렇게 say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음수를 가지고 더하는 거와 빼는 거에 대해서 이제 배워봤는데요. 이제 온도로 이해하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쉬울 거예요. 책에서 그렇게 설명하는, 교과서에서 그렇게 설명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혹시 조금 아직 부자연스럽다면, 이 계산이 아직 부자연스럽다면 집에서 더 연습을 해보는 것을 추천할게요. 더 연습을 충분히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연습된 모습으로 만날게요.